네, 반갑습니다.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. 자, 일요일 오전부터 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일단 오늘은요, 월드리버티 물려 계신 분들만 제 영상 보시면 돼요. 자, 물려가지고 이도저도 못하고 계신 분들 잘 보세요. 자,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좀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 영상 좀 집중하시고, 자, 일단 이렇게 영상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자, 집중하시고, 자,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. 공평하게. 자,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월드 리버티가 시세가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? 기본적으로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. 자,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당측에서 시동이라는 걸 걸어줘야지 개미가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것부터 시작이 되는 건데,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워요. 말도 안 되는 거. 그럼 거기에 또다시 개미가 속아서 또 올라타기 시작을 합니다. 학습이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, 자, 이 고점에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을 시킨다고. 자, 이후에 3에서 5년까지 끌고 갑니다. 여러분들 여기 올라타는 저희 구독자분들 없으시겠죠, 여러분들? 제가 지금 너무 걱정되는데 잘 보세요. 속지 마시고 세력들이 나간다고 했을 때 이 정도에 나갈 겁니다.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할게. 자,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? 마음 같아서 더 위에서 막 정수리 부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. 여러분들 진짜 위험한 착각. 여러분들 언제 나가는 게 맞냐? 어깨 부분에 나가는 게 맞아요. 그래야 여러분들이 롱런을 할 수 있는데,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정확히 계산해서 가장 중요한 이놈의 월드 리버티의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이 얼마인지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. 근데 여러분들 이게 기본이 돼야 된다니까. 제가 영상 찍은 이유가 뭐냐면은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. 이러려면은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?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고. 이거 이미 같은 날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관련 보도 자료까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중요한 게 여러분들 일정 자체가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여러분들 진짜로 이번에 대응 잘 하셔야 돼요. 자, 지금부터 잘 보세요. 자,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, 자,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. 다 필요 없고 딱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신데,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을 그냥 공유해 드릴 거야. 그냥 공유 말 그대로 뭐 그것도 조건도 없습니다. 자, 다만 걱정인 게 뭐냐면은, 자, 저번에도 그 다른 종목 방송에서 뭐 이 정도 이렇게 매도하세요라고 그냥 숫자를 쓰면서 말했더니 어떻게 됐죠? 유튜브 측에서 제 거 채널을 바로 제재 들어오더라고. 이거 그냥 말했다고. 자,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, 나 진짜 물려 있어서 나가야 될 상황이야. 나 어떻게든 좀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방법을. 자, 상황이 상황인지라, 자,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. 자, 대신에 여러분들 월드 리버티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. 월드 리버티에 대한 질문만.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절 금지. 자, 왜냐면은 이분들 한 분 한 분들 제가 다 답변해 드릴 거예요. 자, 월드리버티파이낸셜 너무 길어요. 자, 월 한 글자만 보내도 돼요. 제 아래 번호로. 제 번호니까. 자, 대신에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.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대로 빨리빨리 좀 받아갔으면 좋겠는데, 당연히 무료입니다. 약속드린 대로 당연히 무료로 그냥 바로바로 보내드릴 거고, 전 간단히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. 매도 타점만.
아시겠죠? 저랑 뭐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고요. 뭐 이랬네 저랬네 사연 적을 필요도 없습니다. 차트 보면 다 보여요. 여러분들 어디서 물렸는지. 보세요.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꽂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말 그대로 기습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서 거래한다는 건 현실상 불가능해요. 그래서 매도 타점을 미리 예약을 해야 되는데 뭐 정수리 부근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또 뭐 너무 지레 겁먹고 밑에서 털 필요도 없습니다. 손절을 하란 얘기가 아니고요. 이 부분에 매도 예약만 한번 해보시라고. 지금 당장. 이 구간은요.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하는 관통 구간이라고요. 제가 지금 금액을 말을 못해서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243원대 얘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 이 매도 타점입니다. 훨씬 높은 금액이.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, 나 아무것도 안 할래 귀찮아라고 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죠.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. 자, 여러분들 조만간 아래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, 나도 그냥 제 영상 봤을 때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걸. 매도 예약이나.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막 어려운 일이에요. 막 돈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리에 걸어놓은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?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매도 예약 기능이에요, 여러분들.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? 오늘 영상 본 거 우연 아닐 거라고 했죠. 전 충분히 여러분한테 공평하게 약속한 대로 기회를 드린 것 같아요. 그죠? 관련 방법까지, 이 상황에서 방법까지 마련해드렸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뭐 운전 중이나 이래서 뭐 번호를 못 외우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한번 더보기 눌러보실래요? 한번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면요, 거기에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 있습니다. 자, 그거 클릭하면은 제가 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. 그냥 그대로 보내면 돼요. 아시겠죠? 어차피 얘밖에 문자 받는 거 없으니까. 자, 잘 보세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금액에 매도약 하신 분들은 이번에 월드에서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제 코인판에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적합할지 이 부분까지 같이 팩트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, 여러분들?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, 여러분들. 자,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, 자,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, 자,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. 자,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. 자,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. 자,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. 자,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. 자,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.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. 자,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, 자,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. 자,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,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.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. 자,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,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, 자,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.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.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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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올리면은 3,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영상 하나 찍는데. 자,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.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자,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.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, 자, 이런 건 조심해라, 저런 건 괜찮다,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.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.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